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봉자가 성공적으로 끝나서 시청자분에게 세라 상자 2개와 무기 클론 아바타 상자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시청자분께서 뱀의 무기 합성해봐요 라고 이렇게 패키지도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기 클론 아바타 바인드 큐브까지 사서 합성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법 사건은 싸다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착용할 거라면 문제가 없죠. 그리고 일단 성공을 해야 비싸든 말든 가늠할 거 아닙니까? <laughs> 자, 그럼 일단 하나만 개봉해서 혹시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바로 하기 전에 기도를 하죠. 조한 페레로님, 다프네님, 로저래빗님, 제발 나와라이. 무기 레어 클론 아바타 나와라요. 얍! 왔다. 느낌 왔습니다. 메인으로 찬란한 엠블렘은 계승됩니다. 따라서 이걸 메인 재료로 넣고 추가 재료로 아무것도 없는 거 넣고 능력치는 당연히 힘. 그럼 한 방에 되냐? 3, 2, 1. 다시! <laughs> 아, 여러분 이거 확률을 알고 계십니까? 확률은 정확히 2.5%씩에서 15%, 그리고 그냥 무기 클론 아바타가 85%입니다. 15%라면 나름 괜찮지 않나요? 어느 leveling이 떠도 되니까 성공만 해줘. 독립시행이니까 15% 할 수 있다. 느낌이라는 게 있습니다. 타이밍을 보고 지금 느낌이 왔을 때 지금! 오케이! 실패! 후. 일단 가지고 있는 건 다 썼고 바인드 큐브는 2개 남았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골드 2억 골드. 과연 나는 먹을 수 있을까요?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도 leveling마다 좀 다르겠지만 이렇게 약 8,000 정도, 거의 1억 가까이 가는 것들도 조금 있기는 하죠. 무튼 평균적으로 그럼 8,000이라고 생각해도 무기 아바타가 약 2,100 정도, 세라 상자가 약 400 정도니까 합치면 2,500입니다. 한 번 시도할 때마다. 만약에 본인이 무기 아바타가 없었다면 일단 첫 시작은 4,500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합성할 때마다 2,500씩 날아가는 겁니다. 과연 나는 얻을 수 있을 것인가? 8,000이라면 저는 원래 하나 가지고 있었으니까 2,500씩 계속 도전한다고 해도 3번 안에는 떠야 합니다. 그런데 세라 상자는 토큰 20개를 주니까 이거는 2개를 얻을 수 있죠. 따라서 골드는 제가 계산한 것보단 조금 적게 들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죠. <laughs> 빨리 성공해야 됩니다. 그걸 계산할 그게 아니야. 일단 한 번만에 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지, 하나 더 사서 다른 검기도 하나 줄까? 일단은 2개 구매해. 아, 사지 말라는 계시네요. 바로 갑니다. 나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 어떻게 생긴지 보고 싶어요. 네오플 여러분, 그리고 다프네님 3, 2, 1. 아, 한 번 더. 아, 설마 바인드 큐브 다 쓰라고 마지막에 성공시켜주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이라도 성공해주세요. 시청자분들 안 외쳐서 그렇다고요. 오케이, 네오플 여러분, 다프네님, 그리고 제일 중요한 시청자 여러분, 3, 2, 1. 아, 진짜 어림도 없나? 에반데. 한 번만 더 하나 사고. 아니지, 세라 상자 한 번 사면은 바인드 큐브 2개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 더 사서 두 번 가보도록 하죠. 개봉은 일단 그래도 하나만 갑니다. 다프네님, 여러분들 성공 기원해주세요 제발. 3, 2, 1.
1! 오! 진짜 떴어! <laughs> 그것도 80레벨? 이거 얼마야? 아니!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laughs> 뱀의 80레벨 스킬은 사도의 춤이네요. 뭐 이것도 나쁘지 않네. 자, 그럼 골드도 남았고 바인드 큐브도 남았고 무기 아바타도 하나 남았고, 그럼 뭐다? 검기각. 검기는 바로 성공하기를. 조한 페레로님, 다프네님, 로저레비님, 제발 나와라이. 레어 클론 무기 아바타 나와라요. 얍! 아까처럼 똑같이 다프네 오프로 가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플 여러분, 다프네님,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3, 2, 1! 보라색! 아! 냥냥 토큰 겁나 많이 떴네. 20개까지 뜨는데. <laughs> 그거 실패하면 45도 안 붙나요? 아니요. 한 번만 도전해도 이렇게 추가 옵션 선택한 거 붙습니다. 따라서 증폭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 번 하는데 2500 정도니까 싼 값이죠. 증폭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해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한 번만에 성공할 것 같아서 하나만 샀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아까도 다프네님만 외쳐서 떴으니까 다프네님만 외쳐볼까요? 한 번은. 자, 그럼 다프네님 3, 2, 1! What? <laughs> What the fuck? 그래, 다 쓰자. 자, 그럼 진짜 진짜 마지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아! 85%가 진짜 안 뜨긴 안 뜨는구나. 냥냥 토큰으로는 뭘 사야 되냐. 여기서 씨 살 것도 딱히 없는데. <laughs> 안돼. 좀 더 해서 creature 사라고요? 아, 저는 스위칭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creature 필요 없어요. 차라리 인도술 사고 말지. 자, 그럼 남은 골드가 정확히 6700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던파 접속할 수 있으신 분들 지금부터 포춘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골드를 가져가세요. 일단 오늘까지만 500만 골드를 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는 1000만 골드 한번 드려볼게요. 6분 이상 당첨되면 제가 드리지 못하니까 일단 오늘까지는 500만 골드. 좀 더 골드가 많아지면 또 도박이 성공하면 1000만 골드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500만 골드입니다. 당첨되세요. 광부하면 지금 약 120만 골드인데 500만 골드면 한 4캐릭 정도는 버는 셈이잖아요. 4캐릭이면 시간이 한 캐릭당 진짜 빨리 돌려도 12분에서 15분인데 15분으로 치면 1시간입니다. 그걸 그대로 버는 거예요. 방법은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친구 등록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20분을 일단 다 채우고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포츈코인은 없으셔도 됩니다. 제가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선착순으로 받습니다. 빠른 사람이 이긴다. 랜덤상자 스타트. 우선 이렇게 3분 받아서 제가 친구 등록을 이렇게 3분 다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강퇴를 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받는 거죠. 이래야 선착순으로 그대로 쭉 받는 거죠. 다시 파티를 만들면 새치기가 돼버리잖아. 자, 그럼 변경시켜서 7파티 총 21분 받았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저는 파티 신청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결을 하죠. 포츈코인 여러분들이 3번 던져서 저랑 순서가 맞아야 돼요. 그리고 제 호령을 들으셔야 합니다. 아니면 무효예요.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3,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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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성공하셨고요. 실패하셨고요. 성공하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 3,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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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성공, 성공, 성공. 다 성공하셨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3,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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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성공, 실패, 실패. 가운데 분만 성공하셨네요. 제가 지금부터는 1번 분, 2번 분, 3번 분으로 정하겠습니다. 과연 저는 성공할까요? 오! 두 번째도 성공하셔야 1, 2분이 당첨입니다. 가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그럼 바로 갑니다. 누가 누가 이렇게 될 것인가? 갑니다. 3, 2, 1. 일단 성공했습니다. 기회는 2, 3번 분. 3, 2, 1. 성공했습니다. 과연 안녕히 계세요. <laughs> 많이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세 번이 너무 많나? 그렇다고 공짜로 두 번만 해주기에는 또 큰 돈이란 말이죠, 은근히. 자, 그럼 요런 방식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포츈 코인은 무조건 50%입니다. 강화된이든 그냥이든 확률은 똑같이 50%예요. 그렇기 때문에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에서 저랑 순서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확률은 8분의 1입니다. 12.5% 확률로 500만 골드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럼 가봅니다. 요렇게 성공! 기회는 3번 분만 남았습니다. 그럼 3, 2, 1. 실패! 오! 저 성공만 하면 3번 분은 500만 골드 당첨! 안녕히 계세요. <laughs> 생각보다 힘드네 이게. 12.5%가 아까 무기의 아바타 보셨죠? 15%도 정말 안 떠요, 그죠? 힘들긴 힘드네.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3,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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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성공, 성공, 성공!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죠. 3, 2, 1. 실패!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와, all kill 한번 떴네요. 이거 타갈 순 있나요? 저번에 많이 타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운이 안 좋은 것뿐 12.5% 확률 은근히 높고 은근히 낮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참고로 계속 비교드렸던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는 골드가 많이 들어요. 2천만 골드 이상 듭니다. 근데 이건 아무 골드도 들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시간만 조금 할애하시면 저에게 500만 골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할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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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 실패. 3, 2, 1. 안녕히 계세요. <laughs> Oh my god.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못 받아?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 물론 이번이 두 번째지만. 3, 2, 1. 안녕히 계세요. <laughs> 결국 아무도 못 받아가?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지금부터 중복 참여 됩니다. 한 분만 1000만 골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000만 골드입니다. 1000만 골드 한번 받아가시죠.
이렇게 1000만 골드는 킹전자산이 되고.
<laughs> 아이, 설마요. 실패해야 되는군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니, 1000만 골드인데 이것도 안 돼? 그럼 갑니다. 3, 2, 1. 1000만 원의 주인공은 다 성공. 3, 2, 1. 안녕히 계세요. 저번에는 어떻게 다들 성공하신 거지? 20명에서 제가 1500만 골드 드렸거든요? 그래서 15%나 받아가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몇 명을 지금 하고 있는데도 아무도 당첨이 안 되네요. 희한하네 이거. 그럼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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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실패 실패? 1번 분도 실패죠? 잘못 본 거 아니죠? 아, 회복 이펙트 때문에 이거. <laughs> 그럼 내가 성공해야 돼. 이번에 성공해라 제발. 안녕히 계세요. 아, 돌려봤는데 제가 실패했어요? 아, 다 실패해요? 2번 분만 당첨되면 되겠습니다. 실패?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그럼 이분들은 아까 성공했잖아요. 그죠? 그럼 딱 두 번만 보겠습니다. 당연히 제가 실수했기 때문에. 오케이, 이번엔 두 번입니다. 저랑 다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은 성공한 거예요. 이번엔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만 제가 뜨면 돼요. 가자! 성공입니다. 저는 2천만 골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패만 하면 돼. 3, 2, 1. 오케이, 두 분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파티 순서가 서 있는 순서랑 달랐지. 맞네. 아, 그걸 제가 못 봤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잘못 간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원활한 진행 다음부터 해보도록 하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수수료 들잖아요. 받아가세요. 100만 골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절대 안 드리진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한 분 이상은 드리려고 제가 노력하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도박할 때마다 이득 본다면 이렇게 드립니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실패해도 드렸지만요. 자, 그럼 여러분 보셨다시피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는 하지 마세요. 원한다면 차라리 구매하시는 게 마음 편한 것 같습니다. 물론 1억 골드 넘는 걸 원하시면 그때부터는 도박 좋아하시면 하는 게 좋겠지만요. 항상 도박은 내가 하는 것보다 그냥 정가로 구매하는 게 더 이득일 때가 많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